그 다음에 드래곤의 보물상자도 또 팝니다. 드래곤의 보물상자. 신나는 축제 드래곤의 보물상자. 별로 신나지도 않는데 신나는데요. 이게 5만원입니다. 5만원. 5만원에 드래곤의 고급 다이아몬드를 줘요. 그리고 숨겨진 차원의 모래시계 2개를 주고. 근데 이걸 사야지만 여러분들이 출석 체크를 또 할 수가 있죠. 어차피 이거는 손해는 아니니까 이거 사도 어차피 5만원치 드상은 다시 줘요. 주니까 이렇게 완전히 날아가는 건 아니에요. 드상 안 먹는 사람은 필요가 없어서 그런 거지 이게. 그리고 퓨어 엘릭서 패키지도 있습니다. 이것도 계정당 5회야. 많이 살 수는 없어요. 이거는 고급 드상을 20개밖에 안 줘요. 고급 퓨어 엘릭서 상자를 하나 줍니다. 여기에서 뭐 한 개도 나오고 두 개도 나오고 다섯 개도 나오고 뭐 10개도 나오고 20개도 나오고 100개도 나오고 이러거든요. 복불복입니다. 그냥 5만원에 몇 개가 나올지는 몰라. 그리고 5번을 사가지고 여기서 이 5개를 깐 다음에 이걸 창기사로 먹이란 얘기야. 왜냐면은 창기사는 엘릭서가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요걸 이제 쓰라는 거지. 요거는 그냥 드상 레벨업 할 때 먹으라고 쓰라고 주는 거고, 주는 게 아니지 판매를 하는 거고, 요거는 엘릭서를 만들어라 그러려고 또 같이 껴 파는 거고. 그 다음에 드래곤의 아인 하사드 패키지, 요거는 계정당 10번도 살 수 있네요. 이거는 드래곤의 그 고급 다이아몬드 40개를 주고 아인 하사드 포인트 충전석을 또 6개 주네. 이건 뭐야 이거? 새로 나온 거네 이거? 요거는 아인 하사드 1000포인트를 즉시 충전한다는데? 6000이네? 드래곤의 다이아몬드 60개네? 아, 포인트! 아, 아인 포인트? 그렇네. 아인 포인트 충전석을 주네. 그러면 총 6000포인트야. 6000포인트면은 이거 한 번 하는데 5000포인트 쓰잖아. 초반에. 왜냐면 창기사는 아인 포인트가 없잖아. 새로 키우면 한 번 하는데 5000 포인트 들어가니까 이거 10만원, 아니 5만원짜리 한 번 사면은 포인트 한 번 러쉬할 수 있네. 카드 10개 까야 되는 거잖아. 10개. <laughs> 10번 사도 12번 하네. 12번. 12번 해가지고 스탯 포인트 1 올리겠다. 1. 그렇잖아. 어? 재수 없으면은 이거 스탯 포인트 1 올리잖아. 1. 카드 10개 다 까면 10개 다 까고 또 두 번 실패하면 12번 까가지고. 나는 근데 왜 이렇게 요즘 리니지가 점점 더 비싸진다는 그런 느낌이 자꾸 들지?
1은 올려요. 1은 100% 올려. 10개 다 사면. 50만치 사면 1은 100% 올릴 수 있어. 근데 <laughs> 1을 못 올릴 것 같아. 50만원에 1은 무조건 올릴 수 있다는 거. 근데 나는 지금 요즘 드는 느낌이 뭐냐면, 옛날에는 NC가 머리를 잘 썼어. 잘 써가지고 그냥 사면은 안 사기는 그렇고 사기는 좀 부담되고 좀 그런 식이었거든. 근데 요즘 드는 생각은 그냥 왜 이렇게 비싸냐 뭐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 나 지금. 옛날에는 비싸도 살만한 뭐 그런 게 있었거든. 비싸다는 생각보다 그냥 아 살짝 좀 짜증나네 뭐 이런 생각이었거든. 느낌이 좀 그래 이제. 지금 좀 느낌이 좀 달라 지금 업데이트 딱 보고 나서 보니까. 옛날에는 그냥 와 캐시템이 참 좋다, 아 근데 돈 들어가니까 짜증난다 이런 거였거든. 근데 요즘에는 지금 업데이트 이렇게 업데이트 되고 나서 보면은 와 좋다 근데 짜증난다가 아니라 아 그냥 왜 이렇게 비싸지? 그냥 이런 생각만 들어. 그냥 와 좋다라는 생각이 왜 먼저 안 들지? 그게 사라졌어 지금. 와 갖고 싶다, 와 사고 싶다 이런 욕심이 지금 안 드는데 뭔가 지금 잘못됐어. 그러니까 옛날에는 강해지고 싶은 충동이 있었다는 얘기지. 와 좋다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생각이 안 들어 지금. 와 좋다가 아니야 지금 느낌이. 그냥 비싼 애야. 그냥 별로 갖고 싶은 생각이 없는데 비싸기만 하는 그런 느낌? 옛날에는 갖고 싶었는데 돈 쓰니까 짜증나는 느낌이었거든. 조금 다르네 느낌. 그다음에 아인 하사드의 축복 boost up이래. 이벤트 1이야. 아인 하사드 축복이 boost up 돼가지고 2.5배 됐대. 이거는 드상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드상 먹어야 되는 거잖아 이거. 추가로 300% 주는 게. 그리고 새로워진 숨겨진 사냥터를 즐기자. 확 달라진 숨겨진 사냥터. 숨겨진 사냥터가 몹 난이도는 떨어지고 경험치가 20% 증가를 했대요. 그리고 사냥터별 버프도 적용됐답니다. AC3에 MR10에 이거는 이제 몹을 빨리 잡을 수 있겠지? 버프가 적용돼가지고. 지금 테스트 업데이트 된 거 요약을 해보면은 사냥터별로 틀린데, 예를 들면은 아투바, 그 다음에 에버항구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명중이 필요하잖아요. 명중이 낮으면 안 박힌단 말이에요. 숨겨진 사냥터에서는 명중을 올려줍니다. 5를. 그래가지고 사냥을 좀 쉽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요. 그리고 벗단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AC랑 MR 뭐 이렇게 올려줄 거야. 그리고 쌍화탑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아프거든요. 그 MR이 좀 올라야 돼. MR이. 그리고 MR10을 여기서 줄 거야 아마. 명중은 여기서 안 줘요. 명중 필요 없거든. 이런 데는 명중이 필요 없어. 두 군데는. 이 두 군데는 명중 올려주고 여기 두 군데는 MR 올려줄 거야 아마.
그리고 충전 한도가 변경되는데 1 8회 최대 누적 시간이 8시간, 매일 오전 6시 초기가 됐다. 이게 하루에 8시간 이상을 못하게 해놨네. 이제 원래는 21시간인가기였잖아. 21시간 동안 사냥하게 했었는데 8시간으로 줄여놨네요. 그 다음에 황금성단의 출석 체크, 이건 아까 봤죠? 프리미엄 출석 체크가 생겼는데 요거는 해도 손해는 아니에요. 내가 봤을 땐 손해는 아니니까 하실 분들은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일주일에 21시간이었나? 아, 그래요? 그렇구만. <laughs> 안 가니까 나도 잘 몰라. 아인 하스대 포인트 시스템. 아인 포인트란 드상을 먹으면 드상을 소모할 거 아니에요. 몹을 잡으면. 그러면 아인 포인트가 쌓입니다. 그 포인트로 경험치 그 보너스를 받는다든지, 아니면은 아이템 획득 확률을 올린다든지, 아니면은 물약 회복량을 올린다든지 뭐 이런 거를 할 수가 있어요. 그걸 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계속 이제 올려야 되는 거야. 스탯을 만땅까지 올려야 되는 거죠. 원래 이것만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추가된 게 아인 포인트 상점이 좀 추가가 됐어요. 만약에 우리가 지금 드상을 이렇게 안 사서 먹는 우리 같은 그 무과금이나 아니면은 뭐 소과금 이런 분들은 어차피 이거 다 만땅을 못 찍어요. 이거 만땅 찍는데 막 몇 년이 걸려. 드상을 안 먹으니까. 그런 분들은 계속 그냥 요거 찍으면 되는데, 과금을 많이 하신 분들, 풀드상으로 사냥하시는 분들은 이미 이걸 다 만땅 찍었어 그냥. 그리고 더 이상 이제 포인트 쓸 데가 없죠. 그런 사람들을 위해 가지고 이걸 추가로 또 만들어 놓은 거야. 가지고 성장 물약을 산다든지, 아니면 뭐 유니콘 사원 열쇠를 뭐 해가지고 더 레벨업을 한다든지, 그다음에 경험치 퓨어 엘릭스 상자를 사가지고 경험치를 올린다든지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남은 포인트를 쓸 수 있게끔 이거 NC가 좀 조치를 해줬네요. 우리랑은 상관없지만 그분들한테는 도움이 되죠. 예. 축대이 린모티콘 출시. 최초로 공개되는 리니지 이모티콘 받고 즐거운 린톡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이모티콘 최초 공개. 리니지 이모티콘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단톡방에서 내가 쓴 사람을 한 명도 못 봤어요, 아직까지는. 리니지 리마스터 카카오톡 채널 추가 시 자동 지급된다고 했는데 우리 추가를 했잖아. 이거 발급 후 90일 동안밖에 못 쓴대. 이건 또 기간을 왜 줬어? 평생 쓰기 못하고. <laughs> 저거 쓰면 개 취급 받을 것 같다고? <laughs> 이거 쓰면 호구 취급 받을지도 몰라 진짜로. 근데 이모티콘은 어떻게 받는 거야? 여기 가가지고 채널을 차단해. 채널을 차단한 다음에 다시 추가를 해. 채널을 차단하는데 다시 추가를 하면은 이렇게 쿠폰이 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이미 채널 다 추가를 해놓은 상태여가지고 안 온 거지. 다운로드 받으면 돼요, 이렇게. 사냥터 도감 봅시다. 나에게 맞는 사냥터부터 몬스터 드롭 아이템까지 한눈에. 8월 12일 업데이트 됐죠? 사냥터 도감 사용 안내. 이거는 내가 테스트에서 봤어.
별로 그렇게 볼 건 없어. 보니까 그냥 우리 도감이 바뀐 거예요. 이미지가. 토벌 퀘스트가 있어가지고 이거를 정리를 하는 거야. 달라진 점이 뭐냐면, 우리가 이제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 내가 지금 사냥을 여기를 하고 있잖아. 이거를 내가 등록할 수가 있어. 도감을. 사냥터 도감을 말하는 선 필드로 내가 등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면 검은 전함 가면 검은 전함 등록하면 되는 거고, 내가 원하는 데를 등록할 수가 있어. 이게 낫지, 기존보다는. 이 내용입니다. 이거밖에 없어. 특히 볼 거는 이거 뭐 아이템 뭐 주지도 않는 아이템들 뭐 의미 없죠. 일단 이거 업데이트 됐다는 내용인 것 같은데 겁나 복잡하게 해놨죠. 예. 그리고 토벌품의 상자를 주는데 이건 드상을 사용해야만 모을 수 있습니다. 드상을 사용 안 하면 이 토벌품의 상자를 안 줘요. 예. 그냥 경험치만 줍니다. 이것도 끝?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우리 도감을 안 쓰고 지금 막 주간 퀘스트를 통제구역 같은 거 이런 거 막 걸리잖아. 막 <laughs> 주간 퀘스트 우리 있는데 경험치를 먹고 싶은데 통제구역 걸려. 통제구역 못 가잖아. 그 짜증나잖아. 그냥 가고 싶은데. 뭐 신경 안 쓰는 사람도 많지만 좀 짜증나니까. 그 다음에 업데이트는 우리 다 본 걸 거야 아마. 신규 클래스 창기사가 나왔고, 그리고 창기사는 그 결정체를 필요로 합니다. 검사하고 전사하고 이런 것처럼 결정체를 써요. 변신 최고 속도 레벨이 변경됐어요. 기존에는 84레벨이 최고 속도였대. 변경된 거는 이제 최고 속도가 90레벨이야. 아니, 90레벨 이상은 다 똑같은 거야, 결론은. 90레벨로 바뀌었다는 거. 그 다음에 강화 헬멧 버프하고 강화 레벨업 버프가 있고, 그 다음에 PC방 벗당이도 생겼죠. 드랍률이 1.5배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용티 보호줌서 이벤트가 아까 한다는 거. 250만 아데나에 보호줌서 10장을 주는데 겁나 안 뜹니다. 이거 8짜리 띄운데도 한 몇억 들어가요. 그다음에 혈맹 상점 이벤트가 쓰고, 혈맹에서 일반 계급인 혈맹원이 맹세 상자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맹세 상자에서 그냥 이런 잡템들이 나와요. 월드 공성 강제 변신, 창기사 변신 추가됐습니다. 이게 당연한 거고, 그 다음에 아이템이 계정 창고에 이동될 수 있게 6 이상이랑 그 다음에 5만 탑, 5만 부적 뭐 이런 거, 그냥 6 이상 캐시템입니다. 6 이상 캐시템 이거 이동이 된다는 거. 검사 스킬 패러독스 발동 확률이 하향됐어요. 그 다음에 아래 아이템 능력치가 조정되었습니다. 할파스의 완력, 예지력, 마력이 할파스 가오 HP 회복량이 상향됐어. 모든 내성 5에서 모든 내성이 10으로 올라갔고, 할파스지 갑옷이 상향됐습니다. 지휘관, 사이야, 대마법사 경갑이 AC가 3에서 플러스 1로. 그럼 이것도 상향된 거 아니야? 경갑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3이면은 AC가 원래 마이너스로 표현이 되잖아요. 플러스 3이면 3에서 1로 됐다는 얘기는 방어력이 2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예, 상향입니다. 드래곤 슬레이어 각반도 AC 마이너스 5에서 마이너스 7로 이것도 상향된 겁니다. 2. 에르자베 왕관도 상향, 에르자베 왕관은 왜 상향시켜놨지? 최고로 좋은 왕관인데 굳이 상향 안 시켜도 될 것 같은데. 숨겨진 차원의 모래시계 충전 한도 변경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하루에 8시간 이제 가능하죠. 이거 주당 21시간이었는데. 초기화는 매일 6시. 아, 그리고 91레벨하고 92레벨 엘릭서 루니 할인 이벤트가 적용됐네. 1억인데 7천만으로. 황금성단의 축복 경험치 이벤트가 진행됐고, 이거는 드상 먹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공식 리니지 유튜브 영상을 인게임에서 플레이하시는 림 플레이어가 추가됩니다. 주요 몬스터 사냥 시 잠재력 강화 비약을 획득할 수 있다는데, 이거 뭐지? 지금 잠재력 강화 비약을 일반 몹이 드랍을 하네요. 이프리트, 정령의 감시자, 맘보킹, 스피리드, 케팔레. 케팔레 잡을만한데, 스피리드하고. 얘네들은 보스가 아니잖아. 케팔레하고 얘네들은 별이 없잖아요. 얘네들은 하급이야. 라이, 니칸트, 가스트로드, 오르쿠스, 흑기사 대장, 죽음의 망령, 광풍의 샤스키, 질풍의 샤스키, 피닉스, 대대 흑장로, 도펠갱어, 거대 드레이크, <laughs> 제로스, 카르고. 카르고도 잡을만한데? 카르고도 잡을만해. 얘도 혼자서. 발터자르도 잡을만해. 데스나이트는 못 잡고, 신발의 마유도 못 잡고, 샤먼, 마이너 샤먼도 못 잡고, 타로스 못 잡고, 파우스트도 이거 겁나 아플 텐데, 이거 업데이트 돼가지고. 택투스도 잡을만 하잖아, 이거. 기감 2층. 아크모도 이거 독식 가능하잖아. 미믹도 주네, 미믹도? 지령의 수호자, 오만한 우그누스 못 잡고, 나이트발드 분신 못 잡고, 붉은 오크 나와 아직도? <laughs> 붉은 오크도 잡을 수 있잖아 이거. 애징이 범도르도 잡을 수 있네. 애징이 범도르, 지령의 투팍, 이븐스타, 오줌싸개 버기, 풍령의 세터렌, 현산모 쿠작, 아르피어, 바포메트. 일단 보스는 다 주네, 보스. 그리고 인큐버스, 아이스맨, 반역의 질레타? 반역의 질레타는 어디 나오냐 얘? 반역의 에틴? 반역의 에틴 또 어디 나와? 용돈에 나오나? 반역의 갑옷기사 얘는 또 어디서 나와? 아, 지배탑에 나온다고? 아, 얘네들 다 지배탑에 나온다고요?
아무튼 보스는 다 주고 일단 뭐 주네요. 아무튼 그 다음에 악마왕의 창 데미지가 변경되어 있습니다. 25, 25에서 21, 22. <laughs> 악마 창 데미지 하향됐어. <laughs> 리니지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끝.